Representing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Lisa Liu.
자, 이어서 미국의 알리사 리우인데요. 미국의 최고 유망주죠.
네, 그렇습니다. 4회전 점프 그리고 트리플 악셀을 구사할 수 있는 선수고요.
알리사 리우 역시 이번 시즌이 데뷔 시즌입니다. 레이크 플래시드 대회에서 69.30점을 받았던 알리사 리우. Don't Rain on My Parade에 맞춰서 쇼트 프로그램 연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밝고 경쾌한 연기가 돋보이는 프로그램이죠.
네. 네, 첫 번째 점프로 아주 고난도의 점프를 계획하고 있는데요.
네.
트리플 악셀, 트리플 토루.
와. 자, 좋습니다. 힘도 좋고요.
네, 스플릿 점프에 이은 2회전 반 더블 악셀.
네. 이 가벼운 모습의 알리사 리우.
네, 선수가 경쾌한 음악에 맞춰 스텝 시퀀스를 수행하고 있고요.
네. 스피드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마지막 점프죠. Triple loop. Change foot combination spin. Change seat. Layback spin.
네, 밝은 에너지가 아름답습니다. 알리사 리우였습니다.
네, 알리사 리우 선수 트리플 악셀, 트리플 토룹 점프를 쇼트에서 성공시키네요.
네. 자, 개인 쇼트 최고 점수는 레이크 플래시드 미국에서 펼쳐진 대회에서 69.30점이었었는데요. 그때보다도 훨씬 진화된 모습입니다.
네, 기술의 난이도를 높여서 쇼트 프로그램에 배치했고요. 오늘 모든 점프를 아주 깔끔하게 수행했습니다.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네, 코치와 선수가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네. 이제 발리에바와 우사체바가 앞서 좀 우아하고 서정적인 곡에 맞춰서 연기를 했다면 알리사 리우는 상당히 이제 경쾌하고 밝은 곡에 맞춰서요.
네.
링크에 에너지를 불어넣었습니다. 느린 그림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알리사 리우의 연기였는데요.
네, 첫 번째, 네.
점프죠.
3회전 반의 트리플 악셀, 트리플 토룹 점프였고요.
Don't tell me not to live, just sit and putter.
기본 점수만 12.2점의 고난도 점프입니다.
Life's candy and the sun's a ball of butter. Don't bring around a cloud to rain on my parade. Don't tell me not to fly, I simply got to. If someone takes a spill, it's me and not you.
전체적으로 힘과 에너지가 상당히 매력적인 알리사 리우입니다.
Who told you you're allowed to rain on my parade? I'll march my band out.
네, 마지막 점프였던 트리플 룹.
I'll beat my drum. And if I find out
네, 선수가 미소를 짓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네.
turn at bat, sir. At least I didn't fake it, hat, sir.
이혜인 선수도 이 표정과 연기력에 대한 칭찬들이 참 자자하지만 이 알리사 리우 선수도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강점인 것 같아요.
I guess I didn't make it, but whether on the rose of sheer perfection or freckle on the nose of life's complexion, the sender of a shiny apple of its eye.
네, 선수가 경기를 즐기면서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I gotta fly once, I gotta try once, only can die.
미국의 알리사 리우.
네, 오늘 첫 번째 점프, 트리플 악셀, 트리플 토룹 점프 선수에게 굉장한 도전이었는데 오늘 아주 기쁜 마음으로 쇼트 프로그램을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네. 라우라 리페츠키 코치와 함께 데뷔 시즌 파이널 쇼트 프로그램 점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레이크 플래시드 대회에서 69.30점, 70점에 살짝 못 미치는 점수였었는데요.
네, 오늘은 좀 더 높은 점수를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제가 보는 눈에도 훨씬 진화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자, 이제 알리사 리우의 쇼트 프로그램 점수가 나오겠습니다.
네, 71.19점 1위로 올라섭니다.
Che è anche il suo nuovo record stagionale ed è attualmente in prima posizione.
네, 41점의 기술점을 받았고요. 지난 대회들보다 훨씬 높은 기술점을 가져가네요.
네, 자, 우사체바를 앞서면서 71.19점으로 1위로 올라서는 알리사 리우입니다.